근데 삼연국인데, 세브라?
다 지금 정비 중이야.
딩고, 딩딩고, 험버, 그리고 비숍.
아니 로스 후원자들 킷 주는 거 뭘로 했나 했더니 이렇게 주는 거였구나. 개딸깍이었네.
앞으로 간다 이거. 근데 우리는 너무 앞으로 가면 좀 그런데.
로스 이 자식 돈을 진짜 쉽게 벌었네.
티키.
제일 부럽다.
성공적인 사업가.
쩝쩝쩝쩝.
사실 그게 능력 아닐까?
딱 여기
맞지. 야, 씨, 로스 이런데 짱구랑 기가 막히게 굴렸구만.
세브라, 너 못 뽑냐? 너 뽑네.
아군 한두 명만 딱 저거 부시만 딱 체크해주면 갈만한데.
이제 왜 이렇게 콧구멍을 벌렁벌렁거려?
갈만할 것 같지 않아 뭔가?
나?
지금 보니까. 아, 아니다.
후.
왼쪽 보병? 부시에도 보병 있고.
응, 나 숨 쉬는 소리 들린다고 태브라?
아, 이거 안 쏠게 그냥.
구라지.
아, 쏴야겠네.
들리지?
그래, 방금처럼 들렸다고.
뭐야 뭐야 뭐야.
아씨, 콧김 엄청 세게 불면은
콧구멍에 소주 들어갔어. 비디야.
별로 세게 안 불어도 나는데? 기다려봐. 소리 좀 올리게 기다려봐.
비디야?
왜?
<laughs> 콧구멍으로 햄버거 먹었죠. <laughs>
세브라, 나 게임 이상해.
아,
왜? 뭐가 이상해?
겁나.
뭐가 이상한데?
한 이 정도로 하면 숨소리 덜 들릴 거야. <laughs> 뭔 소리야, 이게.
나 중앙에 두 명인데?
으,
땅크 안 오는데?
먹어버린다.
백향 빠진다잉.
음. 우리 땅크 두 대다.
이러샤이마세.
뭐야. 다 들어가 있네? 딴 땡크네 생각보다.
야, 사 인, 사 인, 사 인 크루저는 오랜만인걸.
장비야,
음,
내 쪽에 두 명인데 너 왜 못 밀고 있냐? 밀어 그냥.
그니까 밀어버린다. 저기 풀, 풀충 탱크. 밑에 다리에도 땅크 하나 온 것 같기도 한데.
여기 조심하고.
이거 뭐 했는데?
애들이 저기로 올 거 아니야. <laughs> 중앙에 있었으니까.
아, 트럭인가 보다.
여기로, 올 수- 아래로 올 수도 있고.
아무도 없네. 아, 그래?
일단 뒤로는 안 오고
차량 찍히는 게 보이긴 한데 저 트럭인가 저건?
아래로 내려갔네. 그냥 쭉쭉 밀어라.
내가 컴퓨터 좀 한번 껐다 켜야 될 듯.
이응. 뭐야? 저 한 방에 터지네.
아, 저 부시 먹고 싶다. 부시 안에 있으면 녹을 텐데. 어, 어, 못 걸려. 아이에스지. 각 안 나온다. 저거 아이에스지. 난 못 쏴. 어, 나온다. 터트렸어, 아이에스지.
어우 미친. 진짜 많이 오네.
저거는 안 쏠게, 그냥. 호응 안 할게.
상황이 폭탄 떨어진다. 빠져라 장비야. 그냥 이것도 먹어. 안 올 거, 안 올 거 같은데.
하고 있어.
아니 이 새끼 뭐야? 뒤질래?
뭐, 뭐가?
공병이 몇 마리야?
얘네 다 유탄 들려주면은 그냥 개씨, 모피, 개 지랄난 그게 된다니까?
근데 그 세 마리로만 가는 게 맞아? 상대 두 명, 두 명치 있는데.
보여줄게.
그런 거 같아. 와, 저기, 보여, 저기? 드라운벨? 저기, 적군 보병? 말도 안 되네.
이거 씨발 안 되겠다.
아니 병신아.
아이고, 살려주세요.
<laughs> 한 군데 분당 났잖아.
그게 뭔데?
아이 씨발. 이번 멍청한 이슈.
레전드야, 저기. <laughs> 개많아, 씨.
이거 땅크 사이 한번 공간 내갖고 가, 갈만하지 않나?
야, 지피티가 좋긴 좋다니 걔.
왜?
저거 플러그인 링크 보내주고 다 읽어서 쓰는 법 좀 알려달라 하니까 다 알려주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알아냈어 지금.
좋구만.
아,
개쩌는데?
얘 뒤로 뺐어. 쭉 뺀 거 같은데.
엠엑스 확실히 엄청 빠르긴 하다.
나이스. 잘했다. 여기서 수리하면 될 듯? 오른쪽을 살짝 돌려서 수리해줄 수 있나? 어, 좋다.
친구 보고. 우와, 저걸 맞네.
디파이언스를 실시한다.
분로병진을 실시한다. 부대 앞으로.
나 열다섯 개가 끝이야, 근데.
형 노뱅긴
부대 앞으로 핫!
재수 없는 소리 하지 마.
전차와 보병과 중화기를 각각 다른 종.
아, 얘네 길을 안 내주는데?
응? 뭐야 이거 타이보였구나. 장기가 아니라.
네.
얘 쭉 민다, 우리 팀.
난 장기가 하는 말인 줄.
쭉 빠진 거 같거든? 네메시스.
나는 삼로 병신이가 하는 말인 줄 알았어.
미치겠네 그냥.
오늘 그냥 할 거 없길래 피씨방 빨리 와서.
아, 앞에 있나 보다.
맨날 피씨방.
타이보는 컴퓨터 쓸람 피씨방 가야 돼.
네.
어, 터지는 소리 났는데?
노트북이 완전히 뒤져버려가지고 엠에스 터졌다.
네메시스 터졌다. 왼쪽에, 왼쪽 보병.
타이보도 군대 갔다 오면은 컴퓨터나 노트북 좋은 거 하나 사버려.
왼쪽 보병?
아, 집에 있는 컴퓨터는 좋아가지고 노트북을 사야, 사야 돼.
집에 있는 건 새로 샀잖아.
타이보 이제 전역하고 나면은 특이점 와 있어가지고
왼쪽 보병?
아, 팔공구공.
스티키?
그런 거야? 그냥?
팔백구 나와도 내가 가진 컴퓨터로 내가 하고 있는 게임 다 돌아가가지고.
왼쪽 돌려, 나이스. 어.
안 사면 고추대긴 해야 돼.
야, 네메시스도 걔도 빠지냐? 안 빠지지.
빠짐.
아, 빠져?
빠질 확률이, 빠질 확률이 좀 엄청 낮은 걸일 텐데.
아, 빠져.
빠질 확률이 엄청 낮은 걸로 알아.
노스 이스트?
아, 빠지긴 해.
독도 서버 단 한 명 들어와 있다.
살아있는 게 용하다.
진짜 독도가 돼버렸네.
외딴섬.
김에 챙기러 가야 되나 이거?
와, 유탄으로 그냥 스카우트를 다 때릴 수가 있다고?
오, 기숙사에서 열어도 랜서버로 들어갈 수 있네. 언턴드 호스팅이 마크보다 낫다야.
스카우트가 몇 개야? 세브라 여기 이상해. 스카우트가 존나 많아.
이게 지금 모드 업데이트했어 혹시? 중세? 조합법 같은 거 업데이트 돼 있나 혹시?
장기야, 내 알바 아니야.
따흐흐
죄송해요.
따흐흐 따흐흐 따흐흐.
따흑이.
아, 심지어 언턴드 서버 forwarding 필요 없구나. 그냥 서버 코드 보내주면 들어올 수 있구나 아무나. 아, 언턴드가 언턴드가 훨씬 잘했네.
음, 아, 맞네. 우리 내수용이라 코드 그걸로 하면 되니까.
이런 기숙사에서도 열 수 있긴 하네. 물론 열겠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장기야, 유탄 떨궜는데 어떻게.
오해 no no.
응, 못됐어. 아,
이제 그거 주워 유탄 두 개든 공병분대 만들면
야, 언턴드가 언턴드가 역시 킹킹 황 언턴드가 마크 자리 뺏어야 한다 생각해요.
아,
아, 좀.
어떡해요?
어떻게 냐고? 그건 나도 모르지.
너무 더 그렇긴 해.
언턴드 더 무비 만들면 돼.
확실히.
언턴드도 광질하고 지하 들어가고 엔더 드래곤 잡을 수 있게 하면 될 듯.
<laughs>
이제 제클릭 제클릭 해가지고
네, 치킨 좋게 추가하죠.
가장 중요한 그게
언턴드 더 무비 해가지고
언턴드도 광물 캐고 조합하고 좀비 잡고 지옥 가고 엔더 드래곤 왜 안 돼?
비는
네.
멜슨이 조금만 있으면 되겠네.
만들어줬잖아.
날개 날개 달린 메가좀비 달린.
아, 저기 저거 뭐냐? 저거 보여?
나에게 달린 메가 좀비네 씨발.
브라운빌.
<laughs> 개끔찍하네. 우와 하면서 막 날아다녀. <laughs> 브레스 대신에 바위 던지냐 씨. 아니 발상 자체가 그냥 발상이 남다르네.
그러게 보병밖에 없어.
니케랑 여기 밀 심어 놓은 거 보인다. 음식 정렬해 놓은 거랑.
세브라 여기 씨발 스카우트가 세 대인데? 이 새끼 뭐냐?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네가 선택한 답이다.
자,
자, 그러면은
엔쇼가 갑자기 재밌어 보이는데?
플러그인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엔쇼로 바꿀까? 엔쇼가 더 재밌어 보여. 저기 또 일직선이라. 그럼 내가 트럭을 한 대 구해서 올게.
여기로 이렇게 도와줄게. 존나 패줄게 내가 가서.
슈투트 그거 할 건 있긴 해.
트럭으로 가는 게 또 빠르지 않나? 저기 저까지는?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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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자.
아, 아 씨발. 나 죽였네.
욕하지 마세요.
저거 풀배 써도 되지 않을까?
욕만 안 하면 돼요?
여기?
음.
렌치가 없다는. 렌치 있어? 아, 없으면 일단 끌고 갈까? 저거 풀배 쓰려고 했는데
원탄드도 reload 있다고 들었는데.
락 걸려 있더라. 아,
와, 대전차 존나 세다. <laughs> 말이 안 될 정도로 세.
아, reload가 그냥 permission reload였네. 실망.
어, 뭐야. 내 풍력 멈춰. 안 돼. 장기야, 좆됐어.
나 가줄게.
오빠 좆됐어.
오빠 좆됐어. 경찰 떴어. 뭔 소리야, 내가 형사인데.
그거라 뭐하냐?
정작 아무것도 안 나는데 병신아.
라인이 밀리고 있잖아.
안 밀렸는데 개소리야. <laughs>
벙커 부서졌잖아.
넌 벙커 부러지면 라인 밀린 거야?
그렇다 볼수 있지.
아, 아이, 여기 차 왜 이래?
신놈 뭐야.
아, 씨, 후진으로 빼야겠다.
아, 유탄 진짜 엠지다. 미쳤다.
어, 잡았는데? <laughs> 저거 먹으면 어떻게 되냐?
나 먹어야지.
먹어줘?
먹어주지.
한 번도 안 쓴 블루 아카이브 십 회 무료권 팝니다.
아, 뭐야. 그걸 왜 사요?
몰라, 헌혈하니까 주던데?
그걸 왜 사냐고요? 뭔 소리야.
그걸 왜 봤냐고요, 씨발.
요즘도 요즘 그거 하잖아. 오타쿠 피 많이 그거 하던데 일본 따라서.
아, 됐다.
오타쿠 B는 수혈 거부 가능?
욱, 돼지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제일 제일 깨끗한 피야 그래도.
밖에 안 나가니까.
철염으로
아, 술 담배 안 해. 술 담배 안 하고
성병 걸릴 일 없다는.
아니 근데 나 혈압은 좋긴 한가 봐. 꽃 먼저 하던 사람들 네 명 있었는데 나 꽂고 바로 나왔음. 좋은 거야.
요즘엔 수혈 받으면은
그거 그거 괜히 보내면은 뭐 해서 뽑는 척이라도 해주는 거야.
아, 수- 수혈
네.
야, 이 새끼야.
받으면은 혈당 개 올라와가지고 이제
어, 좋은 거 아님? 오히려 음, 당뇨 환자들한테 주면 좋은 거 아님?
몇 끼 안 먹어도 됨.
아니 뭐 씨발 응급식량도 아니고. <laughs>
당뇨 환자한테 왜 당뇨피를 줘?
해보라 기차.
어휴,
뭐 박아줘?
<laughs>
내가 아직도
헉, 그러게야. 혈당에 대한 해결법 찾았다. 밥 먹고 혈당 올라가면은 혈당 낮은 피를 수혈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당뇨.
해보라 체력 따라 달았는데?
근데 그 당뇨가 그게 필 당뇨가 의외로 그거 많이 필요하지 않냐?
뭐하는데?
당? 당 섭취 많이 필요한 걸로 아는데.
야, 나 천재다.
야, 나 천재다는 나가라.
어, 아, 아무튼 예. 아무도 안 쓰는 비트코인 시장에 경, 경매합니다.
데드랜드로 갈까 그럼?
정명 그냥 제가 살래요.
아, 어디가 더 재밌나 보자.
자, 구성품, 지폐 무료 뽑기, 에이피 이백, 대한적십자 기념 nameplate 하나,
근데 뭐, 뭐 준다고?
아,
상급 강화석 열 개.
엔쇼가 낫겠다.
아니, 저 십 회 거는 살짝 좀 마려운데?
그리고 nameplate 준대, 그거. 니, 이, 니 이름표에 쓸 수 있는 거.
어, 미친 상대포 존나 쏜다.
오,
이건 뭐냐?
몇 코인이면 되나요?
아이, 경매할 거임.
백만 오천 원짜리.
경매면은 타이버나 나 아니면 무조건?
음, 아니지.
별- 아니, 노시리도 있네.
노치리도 있어.
아, 노시리 있으면 십인데 갑자기.
식, 식스도 있고, 바실리도 있고.
바실리는 불 안 하는데?
그래? 어,
그래도 엔쇼가 나아 보여.
서울대가 그런 게임 할 것 같냐?
하던데? 더, 더 심하던데?
하던데? 많이 하던데?
많이 하지.
나, 나 지난달에 서울대 갔거든?
욱.
야, 근데 나 이거 뭐 받았냐면, 비제로 그 플라스틱 브로마이드랑 그거 받았음.
괜찮더라.
어?
그거,
진짜?
그거 뭐냐. 그 세, 세 개 받았는데 얘네가 주는지 모르겠다, 나.
아, 너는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아까부터? 특히
나 분박스.
화공, 화, 그, 좀 찍어줘봐. 찍어졌나, 이미?
벙어리랑 어떻게 얘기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래, 그래.
예, 지금 내 조수석 옆에서 지금 손으로 와리가리 하면서 나루토 마냥 하고 있어.
우와.
<laughs>
추가하고 있어.
나루도.
지금 소화하는 것도 아니고 뭐하냐 장기 아까부터 저 병신이야?
뭐가?
이렇게 모자란 티를 내지?
뭐가? 뭔 일 했어, 내가?
아니야.
아니, 장기 왜 가만히 있는데 장기 왜 때려?
장기한테 그래?
야, 껴! 안 가라, 병신아.
아니 아무것도 안, 아니 야 뭐라도 했으면 이해를 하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때림?
<laughs> 뭐 왔는데? 게임할 때 뭐 있어 이 새끼야. 모르고 가만히 있어.
아 왜 욕을 함? 나 배드 배드. 어.
그니까, 태보라, 욕은 나빠. 왜 그러는 거야?
상대 상대팀이 다 오천짜 먹었는데 <laughs> 죽여야겠다.
태보라, 왜 그러는 거야? 욕은 나빠.
소련이었으면 사첼 던져서 저 새끼 탱크 터트리는데.
커머니 풀면 되는데, 쓰리는 안 되냐?
돼.
되냐?
있는데 사첼.
어쩌라고. 못 터뜨렸다.
다음 판에 터트려줄게.
내가 일 등이, 내가 대대가, 대대같이 일 등이네.
뭐가 같이?
안 할 거야. 나 밥 먹을 거야, 병신아.
장기야 근데 그냥 너 네가 헌혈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응.
이거 얻고 싶으면?
뭐가? 헌혈 기간은 것 있는 거 아니야? 선착순 아니야?